안녕하세요, 다다쩡.
아빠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카니발 오브 테러!
카니발 오브 테러. 이 게임이 쩡이와 아빠가 그죠?
우리가 처음 했던 게임.
로블록스 할 때 처음 해봤던 게임이죠?
맞아요, 맞아요.
자, 오늘 첫 영상으로 카니발 오브 테러를 해보겠습니다.
네. 네, 맞아요.
자, 가볼까요?
보겠습니다. 고고 쌩!
고고싱! Let's go! 이 친구 누구야?
몰라.
야, 우리 사악한 광대에 버려진 카니발에 갇혀 있습니다.
잼민이 아니야? <laughs> 뭐라고?
탈출할 수 있는 방법을 찾을 수 있습니다.
여기 갇혔다고?
한국말이 서투른 친구네. 가자. 저 기차 타고 들어가는 거 아니야?
아빠 근데 우리 차 타고 왔지 않아?
차 타고 왔어?
어. 근데 왜 아무것도 없어, 차가?
주차장에 내 차 없어?
아빠 그거 타는 거 아니야.
그래, 알았어.
응.
Let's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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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ing.
어! 어! <laughs> 어! 근데 왜 난 이런 상황에서도 왜 웃고 있는 거지?
이 용암. 용암. 너무 뜨거워.
왜 이런 상황에서 나는 웃고 있는 거지?
자, go, go. 여기 웬 풍선이죠?
이 사람 왜,
이걸 쫓아가면 어떻게 되나요?
저기 친구! 아까 죽었던 친구인가?
아, 그래요? 자, 야, 저 밑에, 저 무시무시한 이빨들 좀 봐.
<laughs> 저거 몬스터 아니야, 저거?
너무 무서워.
나 여기서 떨어졌었는데. 기억나?
와, 수없이 떨어졌지.
어, 맞아.
으!
이제는 고수돼갖고, 뭐야?
누가 고수야?
나.
누가 고수입니까?
잼민이 아니야, 이 친구, 그리고.
아, 재민 친구.
나보다 키가 작은데?
빨리 여기를 통해 보일러룸에 어떤 종류처럼 보이나요? 한국어 공부 좀 하고 오세요.
불이 나, <laughs> 여기서.
조심해.
여기서 웬 불이야?
조심해, 쩡. 아, 빨리 가.
우리, 여기 데이면 상어고기 되는 거 아니야?
<laughs> 맞아. 우리 상어고기.
<laughs> 나 가 있을게.
아, 떨어졌어. 아, 이런 데서 떨어지다니.
나 기다릴게.
아, 정말 창피하군.
아빠 저기 있다. 아빠 저기 있다. <laughs>
간다, 간다, 간다. 내가 가고 있어. 조금만 기다려. 조금만 기다려줘.
저기 아까 저기서 보면 약간 착시현상처럼 불에 타는 것 같았어.
I love cat. 응. 맞아. 빨간 고무장갑. 무시무시한 빨간 고무장갑.
아빠가 끼고 있는 그 고무장갑인가?
그래, 내가 요새 맨날 설거지를 하니까.
잡힌 거 아니야?
안 잡혔어.
내가 보기엔 잡혔는데, 아까.
안 잡혔어. 가자고!
<laughs>
가자고, 가자고!
나 왜 이렇게 렉이 걸렸는데?
어! 왜 그래?
<laughs> 나 렉 걸렸어.
왜 그래? 왜 이렇게 렉이 걸려?
어? 왜 여기로 왔지?
왜?
저기서 시작해야 되는데.
야! 야! 우리가 예전에 이거 로블록스 이 게임 처음 할 때 핸드폰으로 했었잖아.
맞아.
그래.
맞아. 그래서 밤새 가지고 했잖아.
점프 뛰는 게 너무 힘들었잖아. <laughs>
그니까 말이야, 밤새서 했잖아.
여기 올라갈 때 진짜 힘들었었는데.
응.
안녕하세요.
근데 난 지금도 힘든데?
네?
됐어! 한 번에 올라왔어.
난 하나도 안 힘들어.
알았어. 빨리 가!
<laughs>
아, 여기.
어?
여기 어렵겠군.
아빠 이거 루피가 손가락 눌려가지고 하는 거 아니야?
루피? 원피스의 루피? 네가 걔를 어떻게 아냐?
<laughs>
<laughs> 너무, 너무 길이 좁아. 야, 나 한 번도 안 죽었어, 지금까지, 쩡아.
어?
아빠 한 번도 안 죽었어.
응.
여긴 어디야? 이런 톱날이 여기 왜 있어?
몰라요. 누가 만들었는지도 몰라.
네!
나 죽을 뻔 아까.
네레레레레레.
나 아까 죽을 뻔.
죽지 마시오.
여기서 뭐 나오지?
죽지 마시오. 아무것도 안 나오거든요.
보일러 소리 끝나는 거 아니야? 어? 끝났는데?
아무것도 안 나오거든요.
뭐 나올까?
여기 또 그 친구가 있어. 꿀꺽. 어릿광대, 아니, 광대 웃는 소리가 들립니다.
어? 광대!
관람차까지 올라가세요.
아빠 내가 가볼게. 내가 가볼게.
나도 가야 돼, 어차피.
와! 와! 광대가 나 쫓아와!
광대? 어디, 어디?
아!
오, 나도 쫓아오고 있어!
아! 아!
아, 저 광대 너무 무서워!
아!
하지만 여기서 올라타면, 왜 이래?
어? 나 올라왔는데 왜?
나 못 올라왔어.
나 올라왔는데 왜 죽었어?
아!
나도 올라왔는데 죽었어.
바로 오는 첫 번째 걸 타야 돼. 내가 먼저 가볼까? 아빠 먼저 갈게, 그럼.
어? 광대 없는데?
간다, 간다, 간다.
광대 없는데 내가.
왜 없어? 아니, 빨리 너도 와야지.
어, 갈게.
야, 너만 거기 있으면 어떡해. 여기 오는 걸 바로 첫 번째 걸 타야 된다고. 아, 또 죽었어. 아빠 또 죽었어.
여기서 바로 오는 첫 번째 거.
그 파란 걸 타야 돼. 그렇지?
어, 안 죽었다. 다행이다.
거기서 기다려줘. 아빠도 갈게.
아, 나 타고 있을게.
간다.
어, 재밌다.
쫓아오지 마, 이 광대야.
재밌다.
이야.
타! 너 분홍색. 아니, 너 빨간색!
아니, 나 못하는데 이거 죽는 거 아니야, 또? 살았다, 살았다.
됐어? 어, 난 하늘색 탔는데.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나도 살았어.
어딨어?
아빠 어딨어? 여기 있어. 나 여기 있어. 다정이, 쩡이 어딨어?
어, 그렇네. 아빠 안녕?
쩡아!
여기 순간이동한다.
내가 왔어.
순간이동.
그러네.
어, 대박.
오, 저 롤러코스터 정말 재밌겠다.
신기. 어! 내 광대 뭐 하는 거야? 저 광대 뭐 하는 거야, 저거?
밑에 보여? 아직도 있다, 저기.
<laughs> 저 광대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제자리에서 춤추고 있어. 뭐야, 저거.
<laughs> 춤추는 거 아니야?
뭐 하는 거야? 오, 가자.
응. 어, 여기도 풍선이 있네. 아까도 풍선. 아빠 이거 왜 안 터트려져? 내려가지도 않고.
그러게. 이상한 풍선인데?
이상하다. 이거 풍선 아닌 거 아니야? 이거 가짜 풍선 아니야?
소리만 풍선 소리가 나는데? 아, 이건!
어?
내려가는 길은 한 가지 방법.
아빠! 아빠 이거 같이 타자.
아래로 드롭, 자유로 드롭. 나 탔는데?
우와!
너 잘못 앉은 거 아니냐?
아닌데?
왜 내 화면에 이상하게 나오는데?
아니, 아빠가 잘못 탔지. 나는 잘못 안 탔어.
그래?
어. 아빠가 잘못 탔지. 나는 잘 탔는데?
우와! 야, 이거 왜 다시 올라가? 와!
끝났어.
왜 이렇게 높아?
좋아.
나 심장마비 올 뻔.
좋아, 좋아, 좋아. 조심해. 조심해, 쩡아. 나도 좀 데려가줘. 아이, 나 죽었다. 안 돼. 아이.
알았어, 나 기다릴게.
아니야, 가, 가, 가.
알았어.
가, 가. 난 내가 알아서 갈게. 예!
쩡이 친구가 돌아왔다.
걔가 왜 쩡이 친구야? 아우, 나 또 죽었어.
하나, 둘, 셋, 아.
뭐야? 너 왜 이렇게 죽냐?
하나, 둘, 셋, 아. 아! 아, 나 죽었어.
야, 이거. 야, 난 왜 이렇게 죽어, 이거? 그거는 화면을 옆으로 보고 가지. 맞아. 그러고 맞아, 맞아.
그렇게 가고 있었어. 아니, 맞아.
잘했어. 이렇게, 아!
나 계속 그렇게 가고 있었는데.
머리에 정통으로 맞았어. 야, 이거 왜 이렇게 빨라졌냐? 원래 이렇게 빨랐어, 이거?
응.
이거 봐, 야, 이거.
다운 났어.
<laughs>
나 포탈 들어갈까? 포탈 있는데.
같이 가.
<laughs>
야, 또 죽었어. 왜 이래, 이거?
아빠 못 왔대요.
야, 이거 왜 이러냐? 야, 이거 원래 이렇게 하면 쉬웠는데?
잘 가봐봐. 잘 가보면 될 거야.
됐다. 됐다. 너, 아씨.
<laughs> 길이.
떨어졌어. 길을 못 봤어. 이런 어처구니 없는.
<laughs> 옆으로 봐서 그래.
아, 자꾸 죽어. 아, 왜 이래.
아빠, 포털 아니라 코털 아니야?
코털?
<laughs>
아빠 코털?
아빠, 아빠 혹시 여기 살았어?
이 살았다.
아빠 나
아!
A few minutes later.
사람 별로 없다.
아니야, 이 정도면 그래도 꽤 있는 거야.
그래?
예! 아, 됐다! 됐어, 됐어!
됐어?
가, 고고싱!
엄마, 잼민이.
뭐라는 거야? 그게 뭐야?
잼민이 머리를 밟아라.
포털? 알아낼 수 있는 유일한 방법, 포털. 타라고, 알았다고.
잼민이 머리를 밟아라.
아, 빨리 타자고.
아빠 같이 가.
간다.
계단을 왜 우리가 그냥 들어온 거야? 여기 해골 있어!
어우, 야, 이거 뭐야. 아, 이거. 이거 너무 무서워.
그냥 가면 되는 건데.
너무 무섭다고. 이건 뭐지?
여기도 불나. 아까도 불났는데. 저기.
Oh my, oh my.
잠깐만. 여기서 나 죽었었지? 오늘도 죽을지는 잘 모르겠지만.
죽지 않아, 죽지 않아.
나 한 번도 안 죽었어, 여기서.
나도 안 죽었어.
아빠도.
나도 안 죽었어. 여기가 좀 어렵지 않았냐? 아, 나, 아!
죽었어?
나 자꾸 2단 점프가 돼.
안 되게 잘해봐.
왜 그러지?
여기서 아빠가 해줬었잖아.
내 손가락이 이상한가?
여기서 아빠가 해줬었잖아.
그래, 옛날에 아빠. 아! 또 떨어! 또, 씨. 또 알아, 또.
어? 여기 왜 투명한데 안 넘어가죠?
아, 이거 봐. 자꾸 2단 점프.
아빠!
어?
여기 투명돼 있는데 안 돼.
어디 가까 가만 있어. 나 아직 지금 됐어, 왔어.
왔어? 그리고 여기 투명한데 안 돼.
어?
이상해.
그러네?
<laughs> 이상한 문이야.
왜 그런 거야? 얘 뭐라고 하는 거야, 뭐라고 하는 거야?
이상한 놀이기구. 어?
이 노란 불은 당신을 정말 빨리 달릴 것입니다.
빨리 달릴 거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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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알겠습니다.
아! 이게 뭐야? 이거 레이싱 아니야, 이거? 이거 레이싱 아니야, 이거?
야, 이거, 야, 나 이거 한 번에 갈 수 있겠어? 이거. 오, 저 한 번에 깼어. 여기서 어디로 가? 오, 오, 좋아, 좋아.
나도 같이 가!
오, 네가 먼저 가고 있는데 뭘 같이 가?
아, <laughs>
오, 와, 한 번에 깼어, 한 번에.
어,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였더라, 이거? 했었는데.
여기 점프 높이 뛰는 그거 아니었나?
그렇지?
아, 이 푸른 불은 당신이 더 높은 점프를 만들 것입니다. 알겠습니다.
응, 당연돼.
안녕하세요.
응! <laughs> 이런.
이선균이에요.
<laughs>
봉골레 파스타. 아빠 잘하지, 다정아.
어.
죽었다, 죽었다, 죽었다.
<laughs> 죽었어. <laughs> 난 잘하고 있네.
아, 다시 간다. 흑자, 흑자.
이제 점프하다 보면 될 거야.
아이, 또 죽었어. 야, 왜 이러냐?
야야야야야야. 이제 점프하다 보면 될 거야, 다종아.
나 왜 자꾸 죽는 거야, 이거?
다종아. 다종아. 아, 다다다다다.
흑자,
다다다다다다. 어, 됐다!
흑자, 됐다. 됐다, 간다.
아빠 여기 어려워.
흑자. 가만 있어봐. 나도 지금 가고 있어. 아유, 어디, 어디.
어, 저기 있네.
나 보여?
어.
흑자, 아빠 좀 기다려줘.
응.
나를 좀 기다려줘.
여기로 와야 할 텐데.
흑자. 이거 뭐야, 맞게 가고 있는 거야?
여기야?
나? 어디로 가는 거야, 이거? 흑자.
올라가는 길인 것 같은.
흑자. 한 번에 올라왔어.
아싸! 이거 또 스피드로!
아니, 또 이거네. 아! <laughs> 나 자꾸 2단 점프나, 이거.
아, 난 2단 점프 안 했는데 그냥 죽었어, 난.
아, 나. 야, 이거 왜 이러냐, 나 이거 뭐야. <laughs> 들어갔어?
난 됐다. 어.
아.
어, 재민이 친구.
흑!
<laughs>
아, 나 뭐, 안 돼. 나 계속 죽고 있어.
재민이 머리를 밟아라.
어?
아빠, 우리 아직도 카니발에 갇혀있대.
어? 아니, 나는 지금 여기 갇혀있다고, 나 지금. 난 여기 어떻게 나가냐고?
그래도 우리 끝까지 깨기로 했잖아.
이거 어떻게 하냐고?
어? 우리 끝까지 깨기로 했잖아.
아, 깰 건데. 아, 상관없어?
상관없어. 어, 그냥 짧게 뛰어봐. 그리고 가까이에서.
어, 됐다! 됐다! 나도 들어간다!
오케이! 왔어?
오케이, yo.
안녕? 우리 아직도 카니발 갇혀있어.
Let's go, let's go.
아빠, 우리 소화되는 거 아니야?
휴, 그것은 무서웠어요. 그러나 우리는 여전히 카니발에 갇혀 있습니다.
아빠.
무서운 말씀. 푸하우스?
오, 우리 소화되는 거 아니야?
뭐야, 무슨 소리야? 뭐야? 뭐야?
점점 좁아지는데?
아씨, <laughs> 나는 뭐, 나는 뭐, 시작하자마자 죽냐?
점점 좁아지는데? 이 집 뭐야, 이거? 착시현상인가, 이거? 이거 착시현상 아니야?
아!
아빠, 이거 착시현상 같아.
아빠 계속 죽고 있어. 아빠 좀, 여기 왜 이렇게 렉이 걸려? 아, 여기 좀, 아빠 좀 기다려줘.
기다리고 있어.
기다려줘. 이야! 이야! 아, 좀 가까이 와야겠다. 이야!
가까이 와, 좀. 그래야 잘 되더라.
이야! 이야!
두 개만!
자!
한 개만!
자, 문이 열렸다!
예!
문이 열리네요.
덫이 있어. 이런 거 잘 피해야 돼.
이건 무슨, 뭘 잡으려고 이런 덫을 해놓은 거야?
토끼!
여기에 토끼가 왜 있어? 아! 아! 스쳤는데 죽다니.
나 기다리고 있을게. 나 딴 데 왔어.
같이 가. 같이 가. 아, 나 너무 아, 또! 아!
이거 무슨 마법의 세계인가, 이거?
아, 나 진짜 이거.
이거 무슨 마법의 세계인가?
아.
이거 무슨 마법의 세계인가, 이거?
아이고.
세상이 빙빙 도는 것 같은데.
야, 이거 왜 이렇게 어렵냐, 이거?
Pop it, pop it, pop it, pop it, pop it.
자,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아빠, 여기 Pop it 아니야, Pop it? 컴퓨터 속 아니야, 컴퓨터?
컴퓨터 속에 들어왔어?
응, 진짜 컴퓨터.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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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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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아, 죽을 것 같아. 야, 이거 왜 이렇게 빨라, 이거? 아빠 한 번에 간다, 한 번에 간다. 야우.
나도 한 번 해갈게.
야우, 성공. 아, 이거 왠지 어려웠던 것 같은 기억이 나는데?
그니까. 나도 왠지 그 기억이 나는 것 같아.
아싸, 아빠 통과, 아빠 통과, 아빠 첫 번째 거 통과했고. 자, 바로 통과. 세 번째 거. 빨간 거, 빨간 거, 빨간 거, 빨간 거 통과했다요.
아빠가 빨간색을 투명 인간처럼 통과했어, 그냥.
응, 잘한다, 너.
어?
뭐야, 이거.
잼민이 친구.
야, 뭐야, 이거.
<laughs>
방향이 왜 이래, 이거. 자, 뭐라고 하는 건지 또 이상하게 말해봐. 롤러코스터에 뛰어나와?
아빠, 아빠, 아빠!
야, 같이 가!
나 어디 이상한 데 아빠 어디 이상한 데 탔어?
나도 탔다. 이게 좀 이상하다. 아빠는 아빠 건 잘 보여. 야, 올라간다, 올라간다.
오, 진짜 롤러코스터 타는 느낌이야.
올라간다, 올라간다.
나 이렇게, 이렇게.
아, 아빠 떨어질 것 같아. 와, 야, 이거. 야, 야, 이거 왜 이렇게 빨라, 이거? 이거 왜 이렇게 빨라?
개꼬다.
야, 너무 오버하는 거 아니냐?
어!
아! 잼민이 친구.
어디야, 여기?
우리 카니발 탈출했대!
우리 탈출한 거야? 드디어 탈출한 거야? 어? 우리 두분 탈출하고 적어도 우리는 카니발 드디어 탈출했어.
예!
카니발 탈출했어, 야.
예!
아, 나 이거 뭐야, 이거 자전거.
아빠 배지 봐봐. 배지.
이거 자전거가 있어야 탈 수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아빠 여기 배지 있어.
배지 네가 먹었잖아.
또 먹으면 돼.
내 배지 어딨어? 이거 뭐야? 이거 통과하면 뭐, 어? 뭐야, 이거?
아빠!
야, 이거 뭐 이상한 데로 왔어? 아니, 뭐야, 이거?
딱 봐도 동그라미가 어려운 거야. 무서운 거야.
아, 왜 이래, 이거? 아, 마우스도 안 움직여져. 자, 여러분, 오늘 해본 게임 카니발 오브 테러 재밌으셨나요?
오늘은 네, 이렇게 네, 재밌었습니다.
다음엔 또 다른 게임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그럼 안녕!
바이바이. 안녕히 계세요.